목사님!
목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위하여 항상 응원합니다.
항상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아름다운 미녀들로 구성된 한 목장으로부터 꽃다발을 받았습니다. 이 꽃다발을 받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그런데 이 꽃다발이 주는 기쁨은 일주일을 넘을 수가 없습니다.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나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꽃다발이 주는 교훈이 우리가 함께 묵상할 사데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이 사데교회가 위치한 도시는 천의 절벽 옆에 위치해 있어서 전쟁이나 여러 핍박과 환난으로부터 비껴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편안한 삶이 지속된다면 오히려 더 교회는 부흥하고 더 많은 영향력을 끼쳐야 되는데 사데교회는 반대였습니다. 이 편안함과 이 안정감이 그들로 하여금 더 방심하게 만들었고 나태하게 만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이 사데교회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나 죽어있는 교회다라고 평가하게 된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많은 성도들에 대한 주님의 책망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나는 무난하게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본분을 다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살아있으나 죽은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Wake up! 깨어있어라. 이제 우리의 믿음이 다시 살아나야 됩니다. 우리의 헌신도 다시 살아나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 안에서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